자, 안녕하세요. 용화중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 양철웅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었죠? 우리 지난 시간에 뭘 배웠냐면 설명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설명 방법의 종류, 그리고 개념, 그리고 예시까지 쭉 살펴봤었죠. 그래서 9가지 설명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뭐 할 거냐면 교과서의 글을 차분하게 읽으면서 그 교과서 글에는 어떤 설명 방법들이 쓰였는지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런 설명 방법을 썼는지, 이 설명 방법이 이 글의 내용과 적절하게 맞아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볼 겁니다. 자, 근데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학습 목표가 뭐였는지부터 확인해 볼까요? 자, 우리 이 소단원의 학습 목표는 글에 사용된 다양한 설명 방법을 파악하며 읽을 수 있다 였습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설명 방법. 설명 방법이 키워드죠. 그래서 글에 사용되는 다양한 설명 방법을 이해하고 글에 사용된 설명 방법을 파악해보고 설명 방법이 글의 내용에 맞게 적절히 사용되었는지 평가해보는 그런 활동들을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자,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어떤 말이나 사물의 뜻을 명백히 밝혀서 설명하는 거, 요거 뭐였죠? 요것은, 자, 요거는 정의였죠, 정의. 자, 여러분 다 기억나죠? 정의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구체적이고 친근한 예를 들어 설명하는 방법. 이거 뭘까요? 이거는 예시죠, 예시. 예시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 자, 대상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서 나누어서 설명하는 방법. 뭐였죠? 이거는 분류였죠, 분류. 분류. 여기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화면을 잠깐 멈추고 요 예시들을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자, 비읍, 기역, 디귿, 지읒. 뭐였죠? 자, 봅시다. 둘 이상의 대상에 대해서 공통점 또는 차이점을 중심으로 설명하는 방법이다. 뭐일까요? 공통점을 밝히거나 차이점을 밝히는 거. 이거는 비교와 대조죠. 그쵸? 비교, 대조. 공통점을 밝히는 게 비교, 차이점을 밝히는 게 대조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 자, 대상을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를 개별로 나누어서 설명하는 방법. 대상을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를 개별로 나누어서 설명한대요. 이건 예시 한번 읽어볼게요. 식물을 분석하면 뿌리, 줄기, 잎으로 나눌 수 있다. 식물이라는 좀 복잡한 대상을 뿌리, 줄기, 잎, 구성 요소로 나누어서 설명하는 방법. 요거 뭐였죠? 요거는 분석이라고 했죠. 분석. 분석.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원인과 결과의 관계로 설명하는 방법. 이거 뭐라고 했지? 자, 정답은 여기 안에 힌트가 있어. 자, 선생님이 원인에서 인자 따왔다고 그랬고 결과에서 과자 따왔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뭐야? 인, 과죠. 그쵸? 자, 잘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은 지난 시간 강의 한번 다시 들으세요. 자, 다음 넘어갑니다. 어떤 일이 벌어진 순서 또는 차례에 바탕하여 대상을 설명하는 방법. 요거 뭘까요? 순서, 차례. 요게 키워드죠. 순서와 차례. 뭘까요? 그렇죠. 잠시만. 과정. 과정입니다. 자, 또 있죠? 자, 뭘까요? 이거는 남의 말이나 글을 끌어와서 설명하는 방법. 이거 지난 학기 때도 배운 내용이라고 우리 알아봤었죠. 뭐야? 인, 용. 인용이죠. 그쵸? 선생님은 공부 좀 하라고 하셨다. 이런 것도 있고, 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다. 뭐 이렇게 유명한 사람의 말을 명언, 격언, 속담 이런 것들을 끌어와서 내 주장을 강화하는 게 바로 인용이죠. 자, 마지막입니다. 뭘까요? 상대가 이해하기 쉽도록 자세히 덧붙여서 설명한다. 덧붙여서 설명한다. 이거 전문 용어 있잖아요, 요새. TMI라고 하잖아. TMI. TMI. Too much information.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거 우리 TMI라고 하죠. 뭐 조금 불필요한 것까지 설명하는 걸 TMI라고 하는데 우리 정식 용어로는 부연이라고 합니다. 부연. 그쵸? 부연이라고도 하고 상술이라고도 해요. 상세히 서술한다. 상세히 서술한다 해서 상술이라고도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어떻게 좀 기억이 나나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본격적으로 볼 교과서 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